왜 그런 걸까요? 쓸모 있는 건 대체로 싸고 별로 없어도 될 것 같은 건 왜 이렇게 비쌀까요? 보석은 비싸죠. 예쁘긴 한데 그게 전부입니다. 백만 원짜리 코트랑 오만 원짜리 외투 둘 다 추위도 막아주고 가려줄 건 다 가려주죠. 그럼 차이난 구십오만 원은 어디에 쓰인 걸까요? 삼천 원짜리 볼펜도 글자는 잘 써지고 삼십만 원짜리 만년필도 결국 하는 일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근데 들고 있으면 기분은 조금 다를 수 있죠. 아무리 비싼 차도 비슷한 속도로 달리고 빨간 불 앞에서는 다 같이 멈춰 섭니다. 근데 가격표는 왜 그렇게 많이 다를까요? 우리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햇빛은 이미 영구 회원권이 주어졌고요. 공기는 아직까지 결제창이 안 뜹니다. 세상에서 제일 비싸다고들 하는 건 시간인데 그 시간으로 바꾼 돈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. 몸에 좋은 잡곡은 일 킬로그램에 만 원 할까요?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들은 생각보다 돈이 많이 안 드는데 우리는 어디에 그렇게 큰 돈을 쓰고 있는 걸까요? 이상하죠. 아무튼 공기는 무료고 카드는 각자 알아서 씁시다.